안녕하세요. 오늘의 오 분 개발지식 라디오. 오늘의 주제는 Turbopack입니다. Turbopack은 Next.js를 개발한 Vercel에서 만든 차세대 번들링 tool인데요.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ercel은 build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바스크립트로 만든 tool들을 Rust 기반 tool들로 변경할 때마다 엄청난 성능 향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Transpiling tool인 Babel을 대체했을 때는 transpilation이 열일곱 배 빨라졌고 코드 사이즈를 줄이는 minification tool인 Terser를 대체했을 때는 여섯 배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Vercel에게 남은 숙제가 제이에스로 만들어진 가장 유명하고 널리 쓰이는 번들링 tool인 webpack이었고, 이를 대체하기 위한 tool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Turbopack입니다. 아 그리고 혹시 Rust가 어떤 언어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으로 소개하고자 하니 구독하고 꼭 놓치지 마세요. Vercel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규모가 있는 어- 어플리케이션에서 Vite보다 열 배 빠르고 webpack보다는 칠백 배 빠르다고 합니다. 그럼 Turbopack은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 있을까요? Turbopack의 구조는 Turborepo와 구글의 Bazel과 같은 tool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같은 일을 두 번 하지 않고 캐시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핵심 아이디어라고 합니다. Turbopack은 이를 위해 Turbo라는 framework를 사용하였는데요. Turbo는 Rust 기반의 framework로서 프로그램의 어떤 함수의 결과라도 caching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프로그램이 재실행됐을 때 이전에 실행되었던 함수의 입력값이 변경되지 않았다면 재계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빠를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사이즈가 큰 어플리케이션에 적용되면 대부분의 작업을 skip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flow chart를 보시면 좀 더 감이 오실 것 같은데요. 에이피아이 점 티에스와 에스디케이 점 티에스라는 파일을 읽어서 bundle을 하고 concat로 합쳐서 full bundle을 만드는 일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에스디케이 점 티에스의 파일 내용만 변경되었다면 에이피아이 점 티에스는 read 파일과 bundle을 모두 skip하고 이전의 결과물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즉 에스디케이 점 티에스만 새로 읽고 bundling을 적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위의 경우 전체 여섯 개의 작업 중 두 개를 skip했으니 단순 수치로도 삼십삼 퍼센트 감소인데요. 실제 작업으로는 파일 입출력이 상대적으로 더 많은 시간을 잡아먹을 테니 실질적으로 더 큰 시간 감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Caching은 현재로서는 in-memory cache에 저장된다고 합니다. 즉 프로세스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저장될 것 같습니다만 나중에는 이 캐시를 영구적으로 저장할 수 있도록 파일 시스템이나 remote 서버로 보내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Next 십삼부터는 개발용 서버에 Turbopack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페이지의 일부분을 re-render하는 hot module replacement, 줄여서 에이치엠알을 하는 경우에 매우 빠른 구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in-memory cache이기 때문에 개발용 서버에만 사용되지만 나중에 캐시가 영구 저장이 가능해지면 production에까지 확장시키고 미리 만들어져 있는 캐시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하니 훨씬 더 빠른 build와 배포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끝!